아버지. 어머니! 아버지. 어머니. 시간들 없어. 그 대충 챙기 나오라. 아버지 내려왔습니다. 아래 나온 거임네. 아버지 말리려고 겨우 사직에서 나온 겁니다. 보시라요. 여단에서 딱 한 명 주는 겁니다. 다음 달에 특진까지 하면 봉급도 그렇고. 뭐더라고 이셔! 나래 안 나오네! 대체 어디로 간다고 하십니까? 남으로 가야지. 당장 전쟁 난다 하는데 얼른 떠야 하지 않겠어. 그 부산 당숙내부터 들려야지. 네. 앞으로 안 보실 겁니까? 아, 동현아, 예. 너 지금이라도 군대 때려치고 우리랑 같이 갈 수 있네. 어떻게 갑니까? 난리 안 나오네. 굼 떠가지고 서니. 우리 군대 못 믿습니까? 왜 하필 남조선입니까? 니는 니는 뭐 인민군임네.
꼭꼭 숨어라 머리카락 보일라. 꼭꼭 숨어라 머리카락 보일라. 꼭꼭 숨어라 내가 바로 술래다. 백까지 세고 찾는다. 자, 하나, 둘, 셋. 상희 동지, 이렇게 노는 날도 내일이 마지막이네요.
벌써 그리 됐니?
네.
배는 배는 이상 없는 거야?
아, 그 시동밸브 고장난 거 순호가 다 고쳐놨어요.
에이, 자꾸 장고장 나는 거에 수삼적단 말이지.
그러게요. 저 상희 동지, 남한 동무들 어떻게 하실 거예요? 진짜 다 포로로 데려가요?
뒤탈 아이날은 어쩔 수 없다.
응답하라, 응답하라. 여기도 안 된다. 딴 데 가보자.
대인님, 본부에서 우리 구하러 오면요, 주화랑 창섭이 형, 아니, 북쪽 사람들은 이제 어떻게 되는 겁니까?
원래대로 되는 거지. 포로는 수용소로, 우리는 우리 집으로.
근데 따지고 보면 원래 포로가 어딨어요? 다 같은 사람이잖아요.
그럼 우리가 끌려가야 돼. 너 그러고 싶어?
구십칠, 구십팔, 구십구, 구십구 반! 구십구 반의 반! 백. 꼭꼭 숨어라 머리카락 보일라. 꼭꼭 숨어라 지금부터 찾는다. 텃밭에도 안 된다 상추 씨앗 밟는다.
대인, 정찰서 오면 북쪽 사람들 알아서 투항하겠죠? 먼저 덤비거나 그러진 않겠죠? 예?
남은 무기 총 하나밖에 없잖아. 죽기 싫으면 투항해야지.
꽃밭에도 안 된다 꽃모종을 밟는다. 울타리도 안 된다 호박순을 밟는다.
지 상희동지, 그냥 두고 가면 안 돼요? 자기들끼리 알아서 구조 요청하라 그러면 되잖아요.
그만 좀 해라. 난 고민 아니 해본 줄 아니. 다른 수 없어.
상희동지.
꼭꼭 숨어라 지금부터 찾는다.
동현아, 우리 간다. 먼저 가 있는 거야. 조동이, 니 뭐하니? 야, 조동이, 니 뭐하냐고! 대답하라!
아, 찾았다.
대답하라! 비켜라! 대답!
제가 벌려 그랬습니다. 상동자한테 허락받을 시간이 필요했습니다.
무슨 허락?
내일 이대로 못 돌아갑니다. 내일 남으로 가야겠습니다.
왜?
딸이든 짝이든 동생이든 오마이든 다 내 귀 여길 게 있지 않습니까? 내일 그거이 찾고 싶습니다.
야, 동현아, 야, 이 조동이! 그리 아깝지도 않니. 오케이 지켜온 자리인데, 야, 동현아, 내가 네 가족 문제 다 해결해 줄 수 있어.
그딴 거 이제 아무래도 소용없습니다. 내일 더 중요한 게 있는 것 같습니다. 버려주시라요.
니만 그래! 니만 그러란 말이야!
나만 그러는 거 아니니까네! 내일 와이 가는지 상희동지를 이해하실 거 아닙니까? 제발 안 돼.
내는 못 보낸다.
보내주시라 상형제.
다 같이 북으로 간다. 다른 수 없어.
나도 안 가. 안 갈 거야.
뭐이?
여기 있을 거야. 여신님이랑. 안 돼! 안 돼! 하지 마!
이카라 이카라 새끼야. 이 배는 무슨 일이 있어도 내일 떠난다. 한 놈도 빠짐없이.
신우야, 괜찮아? 신우야. 신우야!
주어진 길만을 따라서 달려온 그 끝에는 낯선 내가 서 있다. 길을 잃은 줄도 모르고 달려온 그 끝에는 낯선 내가 서 있다. 나갈 수도 도망칠 수도 없어. 외면했던 마음 그 마음을 찾아
돌아갈 곳이 있어. 깨어있을 때도 잠든 후에도 언제나 부르고 바라고 기다리는 곳.
지키지 못한 약속 함께 이룰 수 있는 곳.
못다한 많은 말들 맘껏 말할 수 있는 곳.
길 잃은 날 데리러 난 돌아갈 곳이 있어.
내일 열한 시 정각에 신호탄을 터뜨릴 겁니다. 현재 인민군은 병력도 무기도 부족한 상황입니다. 아닙니다. 살짝 겁만 주시면 바로 투항할 겁니다.
주화동은
상동지,
그 부산 방향으로 튀면 얼마나 지체될 것 같니?
마음 바꾸신 거예요?
계산해보라. 하나뿐인데 서로 다른 길 시간을 타고 흘러 바다에 모인 우리 강으로 흩어지는 각자의 길로 가야만 해. 돌아갈 곳이 있어. 깨어있을 때도 잠든 후에도 언제나 부르고 바라고 기다리는 곳. 돌아갈 곳이 있어.
지키지 못한 약속 함께 이룰 수 있는 곳.
못다한 많은 말들 참 맘껏 말할 수 있는 곳. 돌아갈 곳이 있어. 돌아갈 곳이 있어.